청와대가 이십오 세 대학생을 일 급 비서관에 임명했습니다. 이준석 바람을 막아보기 위한 계산된 꼼수로 보여집니다. 그야말로 남이 장에 간다고 걸음지고 쫓아간다는 격입니다. 정치와 행정을 구분조차 못하는 무지무능 정권의 극치라 할 수 있습니다. 국민의힘 젊은 대표의 세대교체 바람에 맞바람을 놓기 위한 정치적 계산이 이같이 국민적 웃음거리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. 일 급 공무원은 오 급 채용고시에 합격해도 이십 년 이상 공직 생활을 해야 오를 수 있는 자리입니다. 또한 정무비서관도 국회 경험 없는 사십칠 세에 김한규 변호사를 내정한 것도 이해할 수 없는 인사입니다. 청와대 비서관은 대통령을 보좌하여 부처 업무를 조율하고 국가정책 결정에 관여하는 막중한 자리입니다. 공직 수습도 떼지 못한 대학생을 그 자리에 앉힌 것은 대한민국 공직사회와 국민을 우롱하는 처사입니다. 청와대의 청년비서관 인사는 공정을 무너뜨린 특혜 인사이자 공직의 무게를 실추시킨 공직인사 참사입니다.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삼일 친박신당 대변인 박시원.